항공권을 구매할 때 우리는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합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가격과 직항인지 경유편인지의 여부를 많이 보실 텐데요. 뭐 나름 경쟁력 있는 가격에 직항편이라서 예약을 했는데 실제로 비행기를 타고 보니 경유를 하고 있어요. 경유나 환승을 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신경 써서 직항편으로 예약을 한 것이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당황스럽고 화가 납니다. 안녕하세요, 드로이센입니다. 자, 직항편이라고 예약을 했는데 실제로는 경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직항이라는 의미를 비행기가 이륙하면 목적지까지 한 번도 내리지 않는 것을 의미하지만 항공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항공에서는 일반적으로 테크니컬 랜딩이라고 불리는 경유 방식이 있습니다. 비행기가 다른 지역의 승객을 추가로 더 태우거나 주유를 위해 머물다 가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테크니컬 랜딩은 항공 예약 시스템에도 직항처럼 표시가 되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직항으로 검색을 하면 결과물에 섞여서 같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 황당하죠? 뭐 그렇다고 사기를 치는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검색 결과에는 경유지 몇 곳을 지나간다라고 숫자로 표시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분명히 표시가 같이 되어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항공권을 구매할 때에는 단순히 직항이라는 단어 외에도 경유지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직항의 항공사들을 후보로 뽑아놓고 한 번 더 경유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면 완벽하겠죠. 보통 이 테크니컬 랜딩을 하는 이유는 출발지에서의 탑승객 수가 충분하지 않아서 또 다른 지역의 탑승객을 합쳐서 운항의 효율성을 높이려고 하는 영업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고요. 운항거리 대비 항공기의 기종이 작아서 연료를 아무리 가득 실어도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 하게 되는 기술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항공사도 이런 테크니컬 랜딩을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승객을 더 태우려고 한 곳 더 들렸다 가는 것이 마치 택시 합승하듯이 가던 길에 덤으로 태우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어느 지역에 착륙했다가 다시 이륙하는 것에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항공사 운영적인 면으로 봤을 때 이런 부분에서 이득이 생길 수 있는 구조나 계산이 나와야 하는데 이런 상황이 쉽지 않기 때문에 테크니컬 랜딩의 형태는 그렇게 자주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항공사가 메이저인지 마이너인지에 관계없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항공사에서는 아이러니하게도 이 테크니컬 랜딩을 다이렉트 플라이트냐 인다이렉트 플라이트냐를 놓고 분류할 때 다이렉트 플라이트에 넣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야 분명히 있지만 이것이 판매나 구매 때 항공 지식을 모르는 소비자의 영역까지 넘어가게 돼버리는 상황이 생기죠. 만약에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면 항공사나 여행사는 직항이나 경유의 개념, 테크니컬 랜딩 등등 여러 가지를 승객에게 설명을 해야 하는데, 아니 이미 상황 벌어진 마당에 승객이 이런 지식을 알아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래서 항공 쪽에서 생긴 분쟁이 피곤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관련된 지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지요. 알고 있으면 미리 조심해서 불편한 상황을 피해갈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드로이센이었습니다.